골목식당 백종원이 떴다. 이대골목이 부활했다. 종합 TV리포트 이혜미 기자. 백종원 효과일까? 이대상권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2일 방송된 SBS 골목식당에서 이대상권 살리기 프로젝트가 공개됐다. 백종원의 극찬을 받은 라멘집이 방송 후 문전성시를 이룬 가운데 백반집 역시 변화를 겪고 있었다. 오픈 후 여대생 손님들이 들어오면 이대이모는 능숙한 접객 후 솜씨 발휘에 나섰다. 레시피를 완벽하게 숙지, 숙달된 손길로 뚝딱 요리를 만들어낸 것 불맛을 입히는 불쇼도 완벽하게 해냈다. 그 모습에 김세정은 우리 멤버들 난리난다 라며 웃었다. 맛도 호평이었다. 이날 푸드트럭 출연자들이 200반 집을 방문한 가운데 이들은 제육볶음의 맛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 이에 이대이모는 처음엔 혼이 많이 났다 라며 웃었다. 소바집은 어떨까? 앞서 김세정은 소바집에 대해 모든 메뉴의 맛이 똑같다고 호평했던 바. 재방문한 소바집은 백종원의 솔루션대로 개선된 모습이었다. 접객 태도는 물론 그 맛까지 그야말로 눈부신 변화. 이에 김세정도 대만족을 외쳤다. 버거집도 기분 좋은 변화를 겪었다. 15분에 이르렀던 조리 시간이 5분으로 줄어든 것. 자연히 접객도 수월해졌다. 고재근과 남창희가 함께한 남골식당 역시 하와이 유학생 강남의 극찬을 받으며 기대를 고조시켰다. 백종원은 보람을 느낀다며 웃었다.
이혜미 기자 GPA 네트 TV리포트 KR 사진은 SBS.